뭐야? 너도 궁 있냐? 나도 궁 있다? 저, 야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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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파멸의 일격이 메이 빙벽을 지나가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오늘은 토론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아. 안경 쓰면 해리포터 닮았다고요? 안녕하세요. 저는 태양을 관측하고 있는 해리포터입니다. 벌레다. 나이스! 고마워. 나의 도주 루트를 만들어주다니.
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. 아이쿠 손이 미.
살인의 죄책감이란 게 이런 걸까? 나이스! 지뢰와 우클릭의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. 누구 살릴라고, 누구 살릴라고 그렇게 뻐끔뻐끔 오는 거야? 어디 갈라고? 집 갈라고? 넌 또 뭐야? 너, 너, 한번 해보자 이거야? 아, 이게 보여? <laughs> 지나갑니다. 이겼다. 이 게임은 이겼다.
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. 고맙다.